근데 피부 여유분이 별로 없는데 무리해서 낮춰버리면 피부가 부족해서 눈이 안 감긴다든지 눈 뜨고 자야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본인이 원한다고 낮출 수 있는 게 아니라 피부 여유분이 많지가 않으면 그거에 맞춰서 수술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연 쌍꺼풀, 수술한 눈, 눈 재수술, 두껍고 느끼한 쌍꺼풀을 없애거나 낮추고 싶은 분들은 쌍꺼풀을 없애는 건 아니고 최대한 작은 속쌍 느낌으로 만들어서 떴을 때는 거의 쌍꺼풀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만드는 걸 이제 목표로 해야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눈성형 중점진료 성형외과 전문의 박재희 원장입니다. 눈 성형 상담을 하다 보면은 성형 수술을 받는 목적이나 이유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 이제 쌍꺼풀을 만들고 크게 하는 거를 목표로 하는 경우가 많지만, 반대로 쌍꺼풀이 크고 두꺼워서거나 낮추기 위해서 내원하시는 경우들도 종종 계십니다. 이제 보통 특히 이제 남자 환자분들한테서 그런 경우가 많고, 가끔 여자 환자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쌍꺼풀 너무 크고 두꺼워서 자연스럽게 바꾸고 싶다 해서 이제 내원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러면 쌍꺼풀을 크게 만드는 수술하고 쌍꺼풀을 낮게 속쌍으로 만드는 수술, 그 수술을 비교해 보자면 이제 수술 방법이라든지 원리, 목표가 다를 수밖에 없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쌍꺼풀이라는 게 높은 쪽으로 생기려고 하는 성질 때문에 낮은 쪽으로는 잘 안 생겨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낮출 수 있냐면은, 기존 쌍꺼풀이 있으면 새로 라인을 잡아야 되는데, 새로 잡는 라인을 유착을 강하게 만들어야 돼요. 필요하면 이제 눈매 교정 등을 통해서 눈뜨림을 강화시켜줘서 낮게 잡은 라인으로 안으로 쑥 말려 들어갈 수 있게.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케이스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남자 환자들 같은 경우에 쌍꺼풀이 크고 두껍다 보면은 굉장히 수술한 티가 나는 것 같으면서 느끼해 보이고 졸려 보이는 느낌. 그래서 이분 사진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쌍꺼풀 큰 환자들의 특징이 쌍꺼풀도 큰 것도 문제지만 이게 눈뜨림이 약해요. 그래서 졸려 보이고 힘이 없어 보이죠. 사실 일부 병원에서는 아직도 쌍꺼풀을 아예 안 생기게 없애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병원도 아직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 방법은 잘 선호하진 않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쌍꺼풀을 없애는 방법은 결국은 기존 쌍꺼풀 라인에 있는 얇은 부위 피부를 다 잘라내는 거예요. 쌍꺼풀 아예 안 생기게 하는 건데, 언뜻 보면 그거 좋은 거 아닌가 하고 되게 좋은 수술 같은데, 그게 사람 눈에 기본적인 생리하고는 잘 맞지 않는 수술 같습니다. 이 피부를 다 잘라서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쌍꺼풀이 없어지는데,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덮여줘야 되는데 그 얇은 부위 피부를 다 잘라내면은 바로 위에 두꺼운 피부가 바로 내려오게 돼요. 또 문제가 쌍꺼풀이 없어지는 대신 흉이 남는데, 쌍꺼풀 수술로 생긴 흉은 쌍꺼풀 라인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감았을 때 자세히 보면 보이겠지만 떴을 땐 그 안으로 말려 들어가서 안 보이겠죠.
뭔가 멀리서 언뜻 일견 보면 괜찮은데 자세히 보면 되게 뭔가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운 그런 경우를 종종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방법보다는 쌍꺼풀이 있고 없고 문제보다는 있더라도 쌍꺼풀이 속쌍 같은 되게 자연스러운 라인이라면 별로 어색하지가 않은데, 쌍꺼풀이 크고 두꺼운 라인, 그런 경우가 보통 문제가 되고, 쌍꺼풀을 없애는 게 아니라 최대한 작게 속쌍으로 만들어서 떴을 때는 최대한 좀 그 라인이 잘 안 보일 수 있게 만드는 걸 이제 목표로 수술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쌍꺼풀이 너무 크고 두껍죠. 이 경우는 안으로 속쌍 느낌으로 만들어서 떴을 때 최대한 좀 잘 안 보이게 하고, 두 번째 눈매 교정을 통해서 검은 자가 좀 또렷하게. 그래서 수술 전후 비교해 보면은 굉장히 눈도 시원해지고 언뜻 쌍꺼풀 없어졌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없어진 게 아니에요. 있긴 있는데 떴을 때는 거의 안 보이죠. 되게 자연스럽게 생리학적으로 정상적인 눈의 구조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죠. 쌍꺼풀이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있더라도 굉장히 크고 두껍죠. 이런 경우도 쌍꺼풀을 없애는 게 아니라 낮추는 거예요. 속쌍이 살짝 있어요. 그렇지만은 떴을 때는 거의 안 보이는 최대한 작은 라인으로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쌍꺼풀이 꼭 없어진 것처럼 이렇게 하면은 봤을 때 위화감이라든지 어색한 느낌이 안 들면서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또렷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이 수술은 자연 쌍꺼풀뿐만 아니라 수술로 인한 눈에도 해당이 되는데, 이분은 재수술인데 쌍꺼풀이 살짝 있죠. 이런 경우는 낮춰주면서 눈을 또렷하게 만들어주면은 이제 굉장히 눈도 선명해 보이고, 이런 분도 보면 타 병원에 수술했는데 문제가 단순히 쌍꺼풀 높은 거가 문제가 아니라 피부도 많이 잘라냈기 때문에 피부 여유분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아까 환자처럼 거의 안 보이는 속상까지는 어렵지만 그래도 피부 여유분이 허락하는 한도 내 쌍꺼풀 좀 낮춰주고, 대신 약간 눈뜨림도 약간 졸려 보이는데 눈뜨림 또렷하게 이렇게 만들면 두꺼운 쌍꺼풀이 덜 두꺼워 보이면서 졸려 보이는 것도 또렷해 보이겠죠. 이렇게 해놓고 살다 보면 피부가 계속 늘어나고 여유가 생기겠죠. 그럼 몇 년 지나면서 조금 더 낮추고 싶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근데 피부 여유분이 별로 없는데 무리해서 낮춰버리면 피부가 부족해서 눈이 안 감긴다든지 눈 뜨고 자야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재수술 같은 경우는 무조건 본인이 원한다고 낮출 수 있는 게 아니라 피부 여유분이 많지가 않으면 그거에 맞춰서 수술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자연 쌍꺼풀, 수술한 눈, 눈 재수술, 두껍고 느끼한 쌍꺼풀을 없애거나 낮추고 싶은 분들은 이제 본인 피부 여유분이 있으면 많이 낮출 수가 있고, 쌍꺼풀을 없애는 건 아니고 최대한 작은 속쌍 느낌으로 만들어서 떴을 때는 거의 쌍꺼풀이 없는 것처럼 속쌍 느낌처럼 그렇게 만드는 걸 이제 목표로 해야 되겠습니다.